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참사랑과 참된 행복 아흔두 번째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메시지의 제목은 참된 생수의 강입니다. 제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까지를 읽겠습니다. 마지막 날 곧 명절의 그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더라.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아직 성령님께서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제가 읽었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나오는 그 명절이라고 하는 그 명절은 이스라엘의 초막절기 명절을 말씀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삼 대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 삼 대 절기는 유월절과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입니다. 자유 대한민국 우리나라 국민들이 설날과 그리고 추석을 가장 큰 명절로 지내는 것, 지내는 것처럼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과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을 가장 큰 세 가지의 절기로 전통적으로 지켜왔습니다. 이 중에서 유월절은 유대인들의 달력으로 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날에 어린 양을 잡아서 야훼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렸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듬뿍 발라서 모든 재앙을 면하게 하셨던 구원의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지난날 모세를 통하여 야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애굽 바로왕과 애굽의 그 권세, 흑암의 권세를 대항하여 마지막 열 번째 재앙에 모든 장자들이 죽어갈 때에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 집집마다 한 사람도 죽지 않았던 것을, 즉 야훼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의 의미는 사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이 세상에 모든 구원받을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스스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성자 하나님의 보혈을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유월절의 참된 의미를 성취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 명절인 오순절은 무교절이 지난 칠 주 후, 즉 무교절 칠 주 후 다음 날이 되는 오십 일이 되는 날을 기념하는 명절 절기였습니다. 이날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야훼 하나님으로부터 열, 열 가지 계명을, 십계명을 돌판으로 받은 날입니다. 이건 역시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완성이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참된 사랑을 완성하시는 삼 일 후에 부활하신 후에 정확하게 오십 일이 되던 그날에, 즉 오순절 절기날에 마가의 다락방에 불과 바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참사랑을 확증하시는 부활성천 이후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말미암아 마치 야훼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의 완전히 성취하신 구원의 완성을 기뻐하시는 그 기쁨의 특별한 은혜의 복으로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마음의 왕으로 믿는 모든 크리스찬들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을 부어주셨습니다. 헬라어 에시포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것은 거대한 통에 들은 물을 확 붓듯이 쏟아 부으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로 이제 오순절의 참된 명절의 의미도 완전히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읽었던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에 나오는 그 초막절인 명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척박하고 힘겨웠던 광야의 삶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광야에서 야훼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하여 지냈던 명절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칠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다면 단 한 달도 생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이백만 명이 넘을 것 같은 그 수많은 무리들이 매일매일 하루하루 하루 세 끼씩 먹을 수 있도록 야훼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늘의 음식인 만나를 내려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노동하지 않고 자기 집 앞에 있는 만나를 쓸어 담아서 날로 먹어도 맛있고 마치 고운 과자에 꿀을 섞은 것 같이 달콤하고 맛있었기 때문에 구워서 먹을 수도 있고 삶아서 먹을 수도 있고 튀겨서 먹을 수도 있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하늘의 만나로 사십 년 동안 먹이셨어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차례 꼭꼭 먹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에서 한 달도 지탱하지 못하고 다 멸망하고 죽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명절에 항상 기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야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추라기 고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에 살이 메추라기 살코기가 끼도록 실컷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야훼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보내주셔서 영하로 떨어지는 사막의 그 추위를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태양빛을 막아주시기 위하여 야훼 하나님께서 구름기둥을 보내주셔서 한낮에 광야에 이글거리는 태양의 강렬한 열사의 폭염을 시원하게 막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마를 때마다 반석을 터뜨려서 생명수를 공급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석에서 터쳐나온 생명수로 목마른 갈증을 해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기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생명을 유지시키시고 보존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즉 헤세드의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헤세드 참사랑을 기억하는 초막절 명절 마지막 날에 대제사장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황금 주전자를 들고 갑니다. 그리고 실로암 샘으로 가서 물을 황금 주전자 가득 받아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물을 성전에 마련한 곳에 부으면서 한 해도 야훼 하나님께서 충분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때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초막절 명절의 절정적인 클라이막스의 그 순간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야훼 하나님을 기뻐하고 축제의 절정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뻐하는 것으로 그렇게 초막절 절기 명절을 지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초막절 명절 마지막 날에는 언제나 수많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심은 예루살렘 성전 제단에 부어질 실로암 연못에 넘쳐 흐르는 그 깨끗한 맑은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심은 이제 초막절 명절이었기 때문에 실로암 연못에 넘쳐 흐르는 물을 황금 주전자에 받아서 예루살렘 제단에 뿌리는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달력으로 초막절이 끝나는 매해 칠월 십오일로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는 일주일간은 이스라엘 땅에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는 우기였습니다. 즉 초막절이 왜 중요하냐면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의 삶 속에 있어서도 초막절이 끝나는 그 해, 매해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의 그 일주일간에 야훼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내려주시는 비가 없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먹고 살 게 없어집니다. 사막의 그 건기가 끝나고 우기로 바뀌는 그 일주일간 메마른 이스라엘 땅에서 건기란 건기가 마치 모든 생물을 다 타들어가고 죽게 했던 그 건조했던 그 기간이 끝나는 때거든요. 그래서 초목이 타들어가고 죽어가는 그때에 기르던 짐승떼도 목이 말라서 타들어가서 죽을 그 지경에 그때에 비로소 예루살렘 성전에 부어진 실로암 연못에 넘쳐흐르는 물을 붓는 대제사장의 그 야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와 함께 초막절 명절이 끝나는 그 한 주간 집중적으로 야훼 하나님께서 은혜의 비를 풍성하게 내려주셨던 겁니다. 그렇게 비가 오면 죽어가던 초막이 초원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모든 동물들은 다시 맑은 시냇물에서 물을 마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집집마다 이제 새로운 먹을 수 있는 물을 저축하게 되는 겁니다. 죽어가던 이스라엘 땅에 새로운 생기가 다시 돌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초막절 명절에는 너무나 중요했던 것입니다. 죽어가던 이스라엘 땅이 초막절이 끝나면서 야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비를 통하여, 단비를 통하여 마치 성령님의 단비와 같이 단비를 통하여 모든 죽어가던 만물들이 새롭게 살아나는 축복의 시간이, 축복의 계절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막절 절기 마지막에 한 주간, 매해 칠월 십오일부터 유대달력으로 칠월 이십일일까지 한 주간 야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비가 너무나 중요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비가 제대로 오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한 주간 유대 달력 매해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한 주간 야훼 하나님께서 비를 때맞춰 흠뻑 내려주셔야, 에시포크 부어주셔야, 그래야 이스라엘 농부들은 각종 씨앗을 뿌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씨를 뿌려야 그 다음에 오월쯤, 즉 초실절 절기쯤 되어서 혹은 맥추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에 결실을 거둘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수확인 보리 열매를 거두어서 그것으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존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의 내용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초막절 명절의 그 의미와 연결되어져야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생수의 강이시라는 그 말씀이 정확하게 관통되어지고 이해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이 초막절 날 마지막, 즉 마지막 한 주간 야훼 하나님께서 풍성히 내려주실 그 비를 기다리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앞으로 나오셔서 수많은 군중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서서 예루살렘 성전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예수 그리스도께로 와서 마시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앞에 그 넘쳐 흐르는 실로암의 그 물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신들의 육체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실로암의 물이 아닌 영원토록 영원토록 생명으로 차고 넘쳐 흐를 수 있는 성자 예수님으로 충만한 참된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으로 너희들의 갈급함을 채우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실로암의 물을 채워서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에 부어서 대제사장이 기도하면서 한 주간 너희들이 야훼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그 비를 기다리느냐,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 백년 못 사는 이 땅에서의 삶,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너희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참된 생수의 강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시편 백칠 편 오 절 말씀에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라는 말씀을 완전하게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마음의 주인으로 마음의 왕으로 모셔서 참된 생수의 강으로 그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피곤한 그 상태에서 죽게 된 영혼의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나라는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람들이 제 아무리 좋은 집을 소유하여도 또 외제 자동차를 소유하여도 세상적인 물질을 누리고 세상의 안락한 웰빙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그러나 영혼을 지닌 사람들은 야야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샬롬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참사랑과 부활의 참된 영광이 아니고서는, 즉 예수님 마음의 주인되고 왕이 되지 못하면 절대로 채울 수 없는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영원토록 주리고 목이 마르게 됩니다. 그들의 영혼은 피곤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인생들을 향하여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와라, 그리고 마시라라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마음의 왕으로 모실 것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삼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기록된 성경 말씀과 같이 그 마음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수의 강, 즉 성령님이 흘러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려면 우리 마음의 주인과 우리의 마음의 왕이 예수님으로 주권이 이양될 때 성령님께서 생수의 강으로 넘쳐 흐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하셨던 그 당시에 야훼 하느님의 그 구원의 때가 오신 예수님께서 오셨던 그때에 그 시기에 이런 말씀이 전해져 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샘이 솟아난다라는 그 말씀이 전해져 오고 기다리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메시아를 기다린 때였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참된 생수의 강으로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에 부어지는 실로암 연못의 그 물이 참된 생수가 아니라 진정한 참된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으로부터 솟아날 것이라는 말씀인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장차 이루실 십자가의 참사랑과 부활의 참된 영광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의 주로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께서 영원토록 거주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참된 생수의 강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배에서 성령의 생수강이 넘쳐나게 됩니다. 헬라어 배로 표현된 단어 코일리아라는 헬라어의 그 의미를 살펴보면 그 헬라어 코일리아 안에는 방 또는 내실이라는 그 단어가 들어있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육체의 배지만 그 의미는 방, 룸 또는 내실, 실내 공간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그 배에서라는 그 말씀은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의 마음의 보좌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 마음의 보좌에 누가 앉았느냐? 그 마음의 보좌에 사람이 여전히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참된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이 마음의 주인 되고 왕이 될 때에 성령님께서 생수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충만한 기쁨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옛사람이 그 더럽고 추악한 탐욕에 찌들어 있는, 욕망으로 찌들어 있는 시큼한 그 죄의 본성을 반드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고 왕되는 주권 이양이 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참된 영원한 생수로 임마누엘 하느님으로 동행하시는 참된 생수를 우리가 마시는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불신자들이 사막과 같은 이 인생에서 스스로가 자신의 마음의 보좌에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자신이 스스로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지식이라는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철학이라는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세상 가치관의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물질이라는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권세라는 우물을 팝니다. 명예라는 우물을 파봅니다. 그러나 그것에서는 영원한 참된 생수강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그런 것을 추구하고 추구할 때에 마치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마름만 극심해지는 것 같은 고통의 영혼의 그 갈증만을 더 느낄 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은밀한 배, 그 내면한 공간, 마음의 보좌 속에 예수님이 왕이 되고 주인 될 때, 참된 십자가 참사랑을 완성하신 부활하신 주님의 권능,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고 왕 될 때 비로소 성령님께서 영원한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육십육 권 말씀이 읽어지고 그 말씀에 아멘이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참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 사랑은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오래 참음, 절제의 모든 아홉 가지 열매도 예수님의 성품인데 성령님께서 그런 열매로 충만하게 맺어지게 하는 생수의 강의 근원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오리라고 하시는 그 말씀처럼 예수님이 마음의 주인, 마음의 왕이 될 때에 우리들은 그 배, 우리 마음의 보좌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성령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를 다달이 다달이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렁주렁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매 순간 매 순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분명히 해석을 달아줍니다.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오리라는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크리스찬들, 즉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는 모든 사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즉 십자가의 참된 영원한 단 한 번의 구속의 죽음을 죽이시기, 죽으시기 이전에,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아직 성령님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의 다락방에 부어지기 직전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오실 성령님을 가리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그 참사랑, 십자가의 참사랑은 이미 우리에게 완전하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부활 승천도 완전히 이루어졌고, 그리하여 모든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부어져 있습니다. 영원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 우리 주인이 되시고 마음의 왕이 되시면 그때부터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마음은 우리 마음의 배고 우리 마음의 심령의 보좌에 예수님이 주인되고 왕됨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오로 말미암아 충만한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히 흘러서 넘치는 겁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라며라는 말씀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실 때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성령 충만한 삶으로 이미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뱃속에서 우리 마음의 심령의 보좌에 예수님이 주인되고 왕 때에 왕이 될 때에 우리는 성령께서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되고 왕됨으로 말미암아 매순간 매초마다 기록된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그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그 순종함의 삶의 그 열매로 말미암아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온 세상을 휘돌아가면서 모든 크리스찬들이 두 발을 딛고 삶의 영역을 통하여 모두 죽어가는 시체와 같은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참된 십자가 참사랑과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때 다시 그들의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조국교회에 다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대한민국 땅에 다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열방이 그렇게 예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부으시는 참된 생수의 강이 흐르고 흐르고 넘쳐서 물이 다 바다를 덮은 것 같은 그러한 축복의 땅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축복하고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성품이신 참사랑, 참된 희락, 참된 화평, 참된 오래 참음, 참된 자비함, 참된 양선, 참된 충성, 참된 온유, 참된 절제함의 열매가 이 온 세상에 주렁주렁 열릴 때에 이 세상은 이 땅에서 천국 같은 곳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마음의 주인되고 왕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그러한 성령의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의 성령의 열매가 한 톨도 맺을 수가 없게 됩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왕년에 나도 그렇게 예수님 믿어봤다. 그러나 그거 이제는 그런 사람들, 나도 그랬었다라고 말한 사람들, 그런 말들에 속지 마십시오. 그것이 사탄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은 그래봤다라고 말하지만 그래 본 것이 아니에요. 그냥 알았을 뿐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들도 예수님을 잘 알 뿐입니다. 나도 예전에 성령 충만했다. 첫사랑을 가졌다.
첫사랑을 알았을 뿐입니다. 가졌던 것이 아니라 그냥 이해했을 뿐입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이 마음의 보좌의 주인되고 왕되는 사람은 그 이후로부터 절대로 생수의 강이신 주님이 주인되고 왕되는 그 주권 이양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역사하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생수의 강이 그 근원이 끊어지지 않도록 늘 주님 붙들고 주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 되도록 왕 되도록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 우리의 목숨까지 걸고 질주하고 전력해서 달려가고 힘써서 주님을 붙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참사랑과 참된 행복 아흔두 번째 메시지를 나누는 저와 우리 모두가 참된 생수의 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주님의 참사랑과 십자가 참된 부활의 영광을 늘 마음에 깊이 깊이 마음에 모시고 새기고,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지는 성령의 열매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두 발을 딛고 가는 곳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영향력이 미치는 곳마다 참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그곳이 살아나는 참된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옛 성품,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로 충만했었던 그 옛 성품을 매 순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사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심령의 보좌에 예수님이 주인되고 왕되게 하셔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이 우리 크리스찬들을 배 위에서 배 속에서 흘러넘쳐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두 발 딛고 우리의 생활 속에 우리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참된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죽어가는 것들이 살아나고 바다가 소생케 되고 모든 죽은 강들이 소생케 되어지고 에스겔 마른 골짜기의 그 시체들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적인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